지금 세계가 패닉에 빠졌습니다. 한국 학생 네 명이 만든 연료 셀 하나가 석유와 전기를 동시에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비료에서 만들어진 단 한 방울의 연료로 천 킬로미터를 달리는 자동차, 그리고 이백조 원 규모의 에너지 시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냈을까? 세계를 바꾼 한국의 천재들. 그들의 놀라운 도전과 성공의 순간을 지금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 지금 어디서 시청 중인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하실은 탄 전선, 차가운 커피, 그리고 낡은 꿈들 냄새가 났어요. 그곳이 제가 대부분의 낮과 그리고 밤을 보내던 곳이었죠. 엠아이티는 천재들로 가득한 곳이었지만 저에게는 주로 소음으로 가득한 곳이었어요. 기계가 윙윙거리고 불빛이 깜빡이고 실패의 조용한 소리가 들리는 곳이요. 우리 작은 팀은 이 어두운 지하실을 우리의 실험실, 우리의 집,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전쟁터로 만들었어요. 우리에게는 햇빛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잠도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다른 누구도 갖지 못한 뭔가가 있었어요. 미친 아이디어였죠. 우리 리더인 한지훈은 서른 살이었고 몇 년간 쉬지 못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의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안경은 금이 가 있었으며 항상 희미하게 납땜과 인스턴트 커피 냄새가 났죠. 그는 뭔가가 폭발해도 미소 짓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날 밤 그는 화이트보드 앞에 서서 마커로 보드를 톡톡 두드리고 있었어요. 보드에는 세 개의 큰 글자가 적혀 있었죠. 엔에이치 쓰리. 저는 미간을 찌푸렸어요. 그거 암모니아 아니에요? 세정액 냄새 나는 그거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눈이 빛나면서요. 맞아. 모두가 연료로 쓰기엔 너무 위험하다고 말하지. 그래서 우리가 할 거야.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잠깐, 뭐라고요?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잖아요. 왜 우리가? 그가 웃었어요. 다른 누구도 감히 시도하지 않으니까. 우리 팀원인 박도연, 화학 엔지니어가 눈썹을 치켜올렸어요. 지훈이 형, 제너럴 일렉트릭도 실패했잖아요. 칠십 년 전 일이에요. 수백만 달러를 썼는데요. 엔진이 부식됐고 프로젝트 전체가 폭발했어요. 말 그대로요. 맞아. 지훈이가 말했어요. 그들은 포기했어. 우린 안 할 거야. 제가 기억하는 건 그가 그걸 말하던 방식이에요. 차분하고 자신감 있게 마치 이미 끝난 일에 대해 말하는 것처럼요. 그가 다시 화이트보드를 가리켰어요. 우리가 암모니아를 안전하게 연료로 바꿀 수 있다면 석유를 대체할 수 있어. 탄소도 없고 오염도 없어. 그냥 깨끗하고 싼 동력이지. 그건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소리였어요. 생각해봐. 지훈이가 계속했어요. 한국도 작게 시작했잖아.
그렇지. 전쟁 후에 우린 아무것도 없었어. 하지만 우린 이제 세계를 이끄는 배, 전화기, 칩을 만들었어. 왜 에너지도 안 돼? 그가 저를 돌아봤어요. 서준아, 세상은 작은 나라들이 리드할 수 없다고 생각해. 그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자. 저는 그를 믿고 싶었어요. 정말로요. 하지만 그날 밤, 지하실을 둘러봤을 때, 저는 녹슨 테이블들, 엉킨 전선들, 그리고 에러 메시지를 보여주는 금 간 화면을 봤어요. 세상을 바꿀 발명의 시작처럼 보이지 않았죠. 그래도 제 안에 뭔가가 속삭였어요. 어쩌면 이렇게 시작되는 건지도 몰라. 우리는 겨울 내내 일했어요. 창문 밖에 눈이 쌓이는 동안 우리는 케이블과 빈 라면 컵들에 둘러싸여 지하실에 머물렀죠. 모든 실험은 같은 방식으로 끝나는 것 같았어요. 쾅 소리와 함께 연기가 피어오르거나 빨간 경고등이 깜빡이는 걸로요. 한 번은 새벽 세 시에 파이프가 터진 게 기억나요. 소리가 너무 커서 위층 청소부 아저씨가 폭탄이 터진 줄 알았대요. 나중에 우리는 그걸 두고 웃었지만 그 순간에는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언젠가는 제가 속삭였어요. 이게 성공할 거야. 한국을 위해, 세상을 위해. 도연이가 제 옆에서 한숨을 쉬었어요. 너 이제 지훈이 형처럼 들려. 어쩌면 그가 저한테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돈은 항상 가장 큰 문제였어요. 우리는 새 장비를 살 여유가 없어서 온라인에서 중고 부품들을 찾았어요. 이베이의 낡은 센서들, 반쯤 고장난 펌프들, 고철장에서 나온 남은 금속들이요. 가끔은 음식을 살 돈조차 충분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밤, 우리는 네 명이서 라면 한 컵을 나눠 먹었어요. 지훈이가 뜨거운 물을 부은 다음 돌려가며 먹었죠. 이게, 그가 말했어요. 오늘 밤 우리의 에너지원이야. 우리는 웃었어요. 비록 배가 고팠지만요. 어느 날 오후, 유명한 엠아이티 교수님 한 분이 우리 실험실을 방문하셨어요. 그분은 둘러보시더니 얼굴을 찌푸렸죠. 학생들이 뭘 연구하고 있나? 지훈이가 자랑스럽게 아이디어를 설명했어요. 암모니아 연료, 깨끗한 에너지, 다음 혁명을 이끄는 한국이라고요. 지훈이가 말을 마치자 교수님이 픽 웃었어요. 야심차네. 그가 말했어요. 하지만 이건 불가능해. 너희는 그냥 지하실에 있는 한국 학생들이야. 가장 큰 회사들도 못했는데. 그분의 말이 깊이 박혔어요. 제 얼굴이 화끈거렸죠. 하지만 지훈이는 화내지 않았어요. 그는 그냥 약간 고개를 숙이고 말했어요. 그럼, 교수님, 저희가 믿게 만들어 드릴게요. 교수님이 떠나시자 방은 조용했어요. 그러고 나서 도연이가 중얼거렸어요. 진짜로 그냥 한국 학생들이라고 하셨어? 지훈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 그 말은 우리가 이미 그들의 레이더 아래에 있다는 뜻이야. 나중에 놀라게 해주자. 왜인지 모르겠지만 그의 자신감이 공기를 더 따뜻하게 만들었어요. 그날 밤 우리가 윙윙거리는 불빛 아래에서 일하면서 저는 조부모님을 생각했어요. 조부모님은 전쟁 후 한국을 재건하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아무도 그들이 할 수 있다고 믿지 않을 때도 어떻게 밤낮으로 일했는지요. 이제 어쩌면 우리 차례인지도 몰라요. 저는 우리의 작은 팀을 둘러봤어요. 지하실에 있는 네 명의 지치고 반쯤 미친 한국 사람들, 그리고 강력한 뭔가를 느꼈어요. 우리는 그냥 기계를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는 작은 나라의 꿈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증거를 만들고 있었죠. 시계는 새벽 세 시 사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다른 모두는 책상에서 잠들어 있었죠. 저는 펜을 집어들어 화이트보드 모퉁이에 썼어요. 한국 사람들은 절대 중간에 멈추지 않는다. 그러고 나서 미소 지으며 그들에게 보여주자고 속삭이고 희미한 노란 불빛 아래에서 다시 일하러 돌아갔어요. 가장 큰 문제는 열이었어요. 암모니아를 깨끗한 동력으로 바꾸려면 우리 반응기가 섭씨 오백 도를 견뎌내야 했어요. 화산 내부보다 더 뜨거운 온도였죠. 그 온도에서는 거의 모든 게 녹거나 깨져버려요. 우리 실험실에서는 항상 금속과 연기 냄새가 났어요. 모든 실험이 같은 방식으로 끝났죠. 큰 폭발음, 그리고 침묵. 유리관이 산산이 부서지고 전선이 타고 금속 부품들이 국수처럼 휘어졌어요. 백오십칠 번째 실패 후에는 바닥이 고철장처럼 보였죠. 저는 소리 지르고 싶었어요. 그만두고 싶었죠. 하지만 우리 팀에서 포기는 허락되지 않았어요. 우리 리더인 지훈이는 고장난 반응기 근처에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의 손은 검은 먼지로 뒤덮여 있었고 그의 눈은 처음으로 지쳐 보였어요. 우리가 뭔가를 놓치고 있어. 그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단순하지만 강한 뭔가를. 화학 엔지니어인 도연이가 턱을 문질렀어요. 금속이 열을 못 견디는 거예요. 티타늄을 쓰면 어떨까요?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티타늄이요. 그거 비행기에 쓰는 거잖아요. 엄청 비싼데요. 얼마나 비싼데? 지훈이가 물었어요. 도연이가 망설였어요. 아마도 오천만 원? 방이 조용해졌어요. 그건 우리가 합쳐서 본 적 없는 큰돈이었거든요. 지훈이가 짧게 웃었어요. 그래. 그럼 내 차를 팔지 뭐. 저는 그를 쳐다봤어요. 미쳤어요. 그게 유일한 차잖아요. 그가 어깨를 으쓱했어요. 걸어 다니면 돼. 운동도 되고. 모두가 잠시 웃었지만 행복한 웃음은 아니었어요. 저는 그의 마음도 제 마음처럼 떨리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때 제가 말했어요. 제가 절대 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말을요. 저는 월세 낼 돈을 쓸게요. 모두가 저를 돌아봤어요. 뭐, 쫓겨날 텐데 여기서 자면 되죠.
제가 반쯤 농담으로 말했어요. 어차피 여기서 살고 있잖아요. 우리 모두 다시 웃었어요. 이번엔 더 크게요. 아마도 웃는 게 우리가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생각하는 것보다 쉬웠으니까요. 사흘 밤낮 동안 우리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우리는 바닥에서 번갈아가며 잤어요. 도연이는 계속 화학 비율을 조정했고, 영우는 센서를 고쳤으며, 지훈이는 환자를 돌보는 의사처럼 모든 연결 부분을 확인했죠. 저는 튜브를 청소하고 눈이 아파도 계속 메모를 적었어요. 마침내 티타늄 반응기 제작을 끝냈을 때 그건 달라 보였어요. 더 매끄럽고, 더 강하고, 어두운 지하실 불빛 아래서 은빛처럼 빛났죠. 준비됐어? 지훈이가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배가 뒤틀리면서요. 그가 전원 버튼을 눌렀어요. 기계가 빨갛게 빛나기 시작했어요. 화면에는 숫자가 올라가는 게 보였죠. 백 씨, 이백 씨, 삼백 씨, 오백 씨. 실험실 안의 공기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아무도 말하지 않았죠. 한 시간이 지났어요. 금이 가지 않았어요. 다섯 시간. 여전히 괜찮았어요. 열 시간. 제 심장이 믿기 시작했어요. 스물네 시간. 여전히 작동하고 있었죠. 저는 제가 숨을 참고 있었다는 것조차 몰랐어요. 타이머가 마흔여덟 시간을 찍었을 때 방은 성공의 안정적인 윙윙거림으로 가득 찼어요. 반응기는 여전히 완벽했어요. 연기도 없고 폭발도 없고 부서진 부품도 없었죠. 저는 생각도 하기 전에 소리쳤어요. 살아있어요. 지훈이와 저는 벌떡 일어나 껴안았어요. 도연이는 노트를 공중에 던졌어요. 영우는 실제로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미소 지었죠. 우리가 너무 크게 소리를 질러서 위층 사람들은 아마 화재가 난 줄 알았을 거예요. 처음으로 불가능했던 뭔가가 드디어 작동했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뜻밖의 방문객을 맞이했어요. 우리 MIT 교수님인 앨런 브래드포드 박사님이 실험실에 들어오셨어요. 그는 전선 더미, 빈 라면 컵들, 그리고 우리의 빛나는 반응기를 둘러봤죠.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가 혼란스러워하며 물었어요. 지훈이는 그냥 기계를 가리켰어요. 살아남았어요, 교수님. 마흔여덟 시간이요. 손상도 없고요. 브래드포드 박사님이 얼어붙었어요. 정말로 해냈단 말인가? 그는 더 가까이 걸어와서 금속을 만졌고, 그러고 나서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가 미소 지었어요. 내가 틀렸어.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나는 모두에게 이건 불가능하다고 말했지. 하지만 너희가 해냈어. 너희가 내가 틀렸다는 걸 증명했어. 그는 우리를 한 명씩 쳐다봤어요. 한국은 정말로 기적을 만들어내는구나. 우리 모두 약간 허리를 숙였어요. 부끄럽지만 자랑스러웠죠. 몇 주 동안 사람들은 우리를 비웃었었어요. 한국에서 온 학생들이 지하실에서 일하며 너무 큰 꿈을 쫓는다고요. 이제 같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물어보고 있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MIT 캠퍼스 근처 강으로 걸어 나갔어요. 보스턴 하늘은 짙은 파란색이었고 차가운 별들이 뿌려져 있었죠. 우리 숨결은 공기 중에 작은 구름을 만들었어요. 지훈이가 올려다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우리 할아버지는 전쟁 후 한국을 재건하는 걸 도우셨어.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지. 내가 어디서 왔는지 절대 잊지 말고 건설을 멈추지 마라. 그가 우리를 돌아보며 미소 지었어요. 이제 우리 차례야. 한 나라만 재건하는 게 아니라 지구를 재건하는 걸 돕는 거지. 저는 강 건너편에 빛나는 도시 불빛들을 바라봤어요. 처음으로 저는 그냥 고층 빌딩이나 다리만 본 게 아니었어요. 저는 가능성을 봤어요. 작은 한국인의 마음에서 시작해서 바다를 건너갈 만큼 충분히 강해진 무언가를요. 우리는 여전히 가난했어요. 여전히 지쳤죠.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그냥 학생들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팀이었어요. 불과 실패, 그리고 그 둘보다 더 강한 무언가로 묶인 친구들이었죠. 바로 믿음이요. 저는 혼잣말로 속삭였어요. 이건 시작일 뿐이야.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저는 그게 사실이라는 걸 알았어요. 전화가 온 건 추운 월요일 아침이었어요. 지훈이가 스피커폰을 켰고 우리 모두 가까이 몸을 기울였죠. 안녕하세요. 시애틀 아마존 혁신연구소의 이현수입니다. 목소리가 들렸어요. 데이터를 검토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기계를 테스트하고 싶습니다. 마흔여덟 시간 멈춤 없이요. 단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거래는 취소됩니다. 방이 조용해졌어요. 마흔여덟 시간이요. 쉬는 시간도 없고 실수도 안 되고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시험처럼 느껴졌어요. 그것도 제 시험을 볼 수 없는 종류이요. 지훈이가 우리 각자를 쳐다봤어요. 시애틀로 간다. 그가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은 타오르고 있었죠. 아마존 연구소는 거대했어요. 하얀 벽, 은빛 파이프들, 그리고 별처럼 깜빡이는 수천 개의 센서들이요. 우리는 그곳에서 가장 작은 팀이었어요. 엔지니어 군대를 상대하는 네 명이었죠. 그래도 우리는 조심스럽게 기계를 풀었어요. 아기를 내려놓듯이요. 이현수 씨가 직접 우리를 만나러 왔어요. 키가 크고 안경을 쓰고 진지한 얼굴이었어요. 그의 억양은 그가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걸 암시했죠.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많은 팀들이 여러분보다 먼저 시도했어요. 대부분 여섯 시간 후에 실패했죠. 한국이 뭘 할 수 있는지 봅시다. 그 말은 조금 따끔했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세게 밀어붙였어요. 테스트룸은 얼어붙을 듯 추웠어요. 몇 분 만에 얼음이 파이프를 따라 기어올랐죠. 우리 숨결은 하얀 안개처럼 나왔어요. 온도 영하 십 도. 도연이가 모니터를 보며 읽었어요. 그 순간 밸브 하나가 덜컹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 가스가 새는 쉿소리가 들렸죠. 누출이야.
제가 소리쳤어요. 저는 렌치를 잡았지만 손가락이 뻣뻣하고 감각이 없었어요. 금속이 추위로 타는 듯했죠. 충분히 빨리 가열하지 못하면 파이프가 깨질 거예요. 제가 말했어요. 지훈이는 고개도 들지 않았어요. 그럼 더 빨리 해. 도연이가 찡그렸어요. 과열하면 효율이 떨어질 거예요. 저는 깊이 숨을 들이쉬었어요. 안전이 먼저예요. 그게 한국이 신뢰를 쌓는 방식이잖아요. 그 후로는 아무도 반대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시스템을 다시 배선하고 비상 히터를 추가하고 티타늄 클립으로 연결 부위를 보강했어요. 여섯 시간이 걸렸죠. 우리는 먹지도 자지도 않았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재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기계가 다시 살아나며 윙윙거렸어요. 한 시간째 모든 게 안정적이었어요. 다섯 시간째 약간의 진동이 있었지만 여전히 괜찮았죠. 열 시간째 열이 섭씨 오백 도에서 안정적이었어요. 그러다 갑자기 소리가 바뀌었어요. 쿵쿵쿵. 볼트들이 화난 북처럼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압력 상승 중. 도연이가 소리쳤어요. 안정적으로 유지해. 지훈이가 소리쳤죠. 바닥이 떨렸어요. 지지대 팔 하나가 휘기 시작했죠. 저는 방을 가로질러 달려가서 렌치를 다시 잡고 기계가 으르렁거리는 동안 맨손으로 볼트를 조였어요. 제 얼굴 근처에서 불꽃이 튀었어요. 금속과 암모니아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죠. 매 순간이 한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마침내 진동이 느려졌어요. 수치들이 평평해졌죠. 우리 모두 땀을 흘리고 있었어요. 방이 얼어붙을 듯 추운데도요. 지훈이가 숨을 내쉬었어요. 잘했어, 팀. 눈 깜빡이지 마. 아직 서른여덟 시간이 남았어. 다음 이틀은 흐릿하게 지나갔어요. 우리는 번갈아가며 화면을 보고 압력을 확인하고 움직이는 모든 걸 조였어요. 너무 오래 응시해서 눈이 따끔거렸죠. 도연이는 주문처럼 혼자서 공식들을 중얼거렸어요. 어느 순간 지훈이는 앉은 채로 졸고 있었는데 여전히 렌치를 쥐고 있었죠. 저는 고향을 생각했어요. 부모님, 서울의 우리 작은 아파트를요. 부모님은 제가 여기 있다는 걸, 미국의 한겨울에 기계와 싸우고 있다는 걸 전혀 모르셨어요. 부모님은 제가 아직도 조용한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계셨죠. 저는 슬프게 미소 지었어요. 이걸 볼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제가 속삭였어요. 시계가 마침내 마흔여덟 시간을 찍었을 때 우리는 얼어붙은 채 서 있었어요. 거의 믿을 수 없어 하면서요. 계기판들은 여전히 녹색이었어요. 기계는 여전히 완벽하게 윙윙거리고 있었죠. 누출도 없고, 연기도 없고, 정지도 없었어요. 문이 열렸고, 아마존 엔지니어들이 클립보드를 들고 걸어 들어왔어요. 그들은 재앙을 볼 거라고 예상했었죠. 하지만 모든 게 순조롭게 작동하고 있었어요. 이현수 씨가 더 가까이 다가왔어요.
그의 숨결이 차가운 공기 속에서 보였죠. 그는 기계 옆면을 만지고 안정적인 진동을 느낀 다음 우리를 돌아봤어요. 믿지 않았습니다. 그가 천천히 말했어요. 처음에는요. 네 명의 한국 학생들이 우리 최고의 연구소들이 실패한 걸 해낼 수 있다고는 절대 생각하지 못했죠. 그가 잠시 멈추더니 미소 지었어요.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여러분의 기계는 우리가 던진 모든 걸 견뎌냈어요. 한국이 또 해냈군요. 잠시 동안 우리 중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고 나서 지훈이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반은 기쁨, 반은 탈진이었죠. 도연이가 제 어깨를 너무 세게 쳐서 거의 넘어질 뻔했어요. 우리는 통과했어요. 나중에 홀이 비고 불빛이 어두워졌을 때 저는 기계 옆에 앉았어요. 기계의 부드러운 윙윙거림은 거의 숨 쉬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살아있고 자랑스러운. 저는 속삭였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전쟁 후 한국을 재건하셨죠. 이제 우리는 지구를 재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밖에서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작은 눈송이들이 창문에 내려앉아 따뜻한 불빛 아래에서 녹았죠. 마치 세상이 우리에게 절하는 것 같았어요. 조용히, 부드럽게, 존중하며. 우리는 더 이상 작은 한국팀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믿음, 팀워크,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사람들이 가능하다고 믿었던 것을 다시 쓸 수 있다는 증거였죠. 그리고 며칠 만에 처음으로 진짜 잠에 빠져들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건 시작일 뿐이야. 소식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퍼졌어요. 며칠 만에 기자들은 우리를 한국에서 온 기적의 팀이라고 부르고 있었죠. 처음에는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실험실 바닥에서 자고 자정에 차가운 국수를 먹던 똑같은 네 명이었거든요. 하지만 갑자기 신문사들은 인터뷰를 원했고 회사들은 미팅을 원했어요. 우리 메일함은 가득 찼어요. 투자자들, 엔지니어들, 심지어 정부 관계자들까지 모두가 어떻게 몇 명의 한국 학생들이 세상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걸 해냈는지 알고 싶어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맨 위에 황금색 로고가 있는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사우디 아람코였어요. 저는 거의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여러분, 제가 소리쳤어요. 이거 믿지 못할 거예요. 지훈이가 휴대폰을 가져가서 메시지를 두 번 읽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우리를 리야드로 오라고 해. 그가 말했어요. 내일이래. 우리가 착륙했을 때 사막의 태양이 벽처럼 우리를 덮쳤어요. 공기가 아른거렸고 높은 유리 건물들이 거울처럼 반짝였죠. 아람코 본사 안은 가죽과 비싼 향수 냄새로 가득했어요. 우리는 큰 회의실로 안내받았어요. 흰 로브를 입은 남자가 긴 테이블 끝에 앉아 있었죠. 그의 이름은 파이살 아라킴, 에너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사람들 중 한 명이었어요. 그는 말하기 전에 우리를 조용히 바라봤어요. 말해보세요. 그가 말했어요. 왜 우리가 한국에서 온 작은 팀에 투자해야 하죠? 서양에는 더 큰 회사들이 있고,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돈이 있어요. 제 입이 바짝 말랐어요. 지훈이가 천천히 일어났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강했죠. 선생님, 그가 말했어요. 한국에는 석유가 없습니다. 넓은 땅도 없고 끝없는 자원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다른 게 있어요. 의지력이죠. 사람들이 뭔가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그때가 바로 한국 사람들이 일을 시작하는 때예요. 방이 조용해졌어요. 파이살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어요. 당신은 당신의 나라처럼 들리는군요. 용감하게요. 그러고 나서 그가 미소 지었어요. 모든 게 바뀌었다는 걸 의미하는 그런 종류의 미소였죠. 사천만 달러요. 그가 말했어요. 함께 역사를 만듭시다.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사천만 달러요. 그건 돈 이상이었어요. 신뢰였고 존중이었고 우리에 대한 믿음이었죠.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또 다른 기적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마존이 삼천만 달러 투자를 확정했어요. 한때 은행에 사십칠만 원밖에 남지 않았던 팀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팔천사백억 원이 넘는 투자금을 확보했어요. 지훈이가 우리에게 그 숫자를 말했을 때 우리는 그냥 서로를 쳐다봤어요. 말문이 막힌 채로요. 그러고 나서 도연이가 너무 세게 웃기 시작해서 의자에서 떨어졌어요. 우리가 정말 해냈어. 그가 소리쳤어요. 라면에서 수천억 원짜리 계약까지. 잠시 동안 실험실 전체가 웃음과 눈물로 가득 찼어요. 우리는 더 이상 지하실의 한국 학생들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혁신가들이었죠. 그리고 세상이 드디어 귀 기울이고 있었어요. 몇 달 후, 우리는 지금까지의 가장 큰 작품을 공개했어요. 완전히 암모니아 연료로 움직이는 검은색 에스유브이였죠. 연기도 없고, 탄소도 없고, 그냥 깨끗하고 조용한 에너지만 있었어요. 우리는 그걸 피닉스라고 불렀어요. 불과 실패에서 태어났으니까요. 뉴욕 세계 기술 박람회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어요. 카메라 플래시가 사방에서 터졌죠. 저는 운전대 뒤에 앉아 있었는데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막이 올라갔을 때 밝은 불빛이 차의 은색 로고를 비췄어요. 방 안이 숨막히는 소리로 가득 찼죠. 저는 에스유브이를 천천히 무대 위로 몰고 갔어요. 소리는 거의 없었어요. 그냥 낮은 윙윙거림, 심장박동 같은 소리였죠. 저는 밖으로 나와 청중을 마주했어요. 제 목소리는 처음에 떨렸지만 말할수록 강해졌어요. 한번 완전히 주유하면 제가 말했어요. 천이백 킬로미터요. 재충전에 삼 분. 탄소는 제로예요. 군중이 박수로 폭발했어요. 기자들이 질문을 소리쳤어요. 엔지니어들이 시스템을 가까이서 보려고 앞으로 밀려왔죠. 그리고 그때 저는 그분을 봤어요. 앨런 브래드포드 박사님, 우리 교수님이 맨 앞줄에 앉아 계셨어요. 한때 이건 절대 안 될 거야 라고 말했던 바로 그분이요. 그분이 일어서서 천천히 박수를 쳤어요. 그러고 나서 더 빠르게요. 너희가 내가 한국 과학을 보는 방식을 바꿨어. 그가 말했어요. 너희가 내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꿨어. 저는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처음으로 저는 선생님을 자랑스럽게 만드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진정으로 이해했죠. 행사가 끝났을 때 우리는 고급 저녁 식사에 가지 않았어요. 대신 우리는 옛날 지하실 실험실로 돌아갔어요. 똑같이 망가진 의자들, 똑같이 깜빡이는 불빛, 책상 위에 똑같은 커피 얼룩들. 이상한 느낌이었어요. 긴 전쟁 후에 집으로 돌아온 것 같았죠. 벽에서 저는 마커를 집어 들고 썼어요. 다음 암모니아 선박 이천이십오 점. 도연이가 웃었어요. 너 미쳤어. 당연하지. 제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역사를 바꾼 모든 한국 사람들이 그랬잖아. 우리 모두 함께 웃었지만 그건 그냥 웃음이 아니었어요. 불꽃이었죠. 모두가 우리가 할 수 없다고 말했을 때 우리를 계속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불꽃이요. 밖에서 보스턴 바람은 차갑게 불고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 마음은 타오르고 있었죠. 우리는 세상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걸 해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었어요. 처음에 모두가 한국 학생들을 비웃었어요. 그들은 우리가 너무 작고, 너무 젊고, 너무 가난하다고 말했죠. 하지만 우리는 강력한 뭔가를 증명했어요. 한국의 힘은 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정신에 있다는 거요. 세상이 불가능해라고 말할 때 한국 사람들은 그냥 미소 지으며 말해요. 지켜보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